200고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거 하나만 먹으면 200입니다 이제. 자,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잘 가고 있습니다. 신고가 눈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자, 차트상으로 11950, 11950을 아주 강력하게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케이, 왔습니다. 2150, 가자, 가자.
봤습니다. 멕시코바하고 가지고 있는 하반기에 실적 것으로 예상되면서 이목이 높은 또 종목 가운데 최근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두 호가만 더, 두 호가만 가자. 우리 두 호가 개잡죠. 잡아먹어. 허!
부근에서 무리 없이 매수 가능하다라는 시가 11,000원에서 11,500원까지 매수가 주고 있고요.
허! 넌 할 수 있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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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목표가를 6개월에서 1년까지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스닥 올라간다. 그래, 코스닥 지수 올라간다. 아이씨, 내려가네.
잡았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11950 손절가입니다. 11950 터치하면 손절합니다. 올라가라, 올라가라, 올라가라. 올라가고 있어. 잘한다, 잘한다. 우리 잡죠.
공시 내용 확인해 보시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주가 급등과 관련한 거래소의 조회 공시로 별도로 공시할 만한
아, 힘이 약간 딸리네요.
삼강 M&T는 미국 맥덕원과
어이구. 자, 다시 왔습니다. 자, 제 목표가 1250, 1250, 1250만 딱 하면 딱 200만원입니다. 200만원만 오늘 채우고 그만합니다. 아, 전체 이번 달 수익 200 드디어 왔어요. 자, 차트상으로 11950이 절대지지선입니다. 절대지선. 예, 절대지지. 저게 터치하면 순간에 손절해야 됩니다. 레버리지를 썼기 때문에. 자, 여러분은 이거 한번 잘 봐두세요. 오늘 신고가고 지수가 안 좋은데 지금 지수가 코스닥이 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인이 집중적으로 모은 종목이 이겁니다. 저는 오늘 신고가인 12150 돌파로 생각하고 이걸 잡았습니다. 이미 한번 먹었는데 또 들어갔어요. 근데 저는 확신이 있어요. 11950이 지지가 되는 걸 보고 바로 들어갔습니다. 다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창구가 없어졌는데 골드만 창구가 있었어요. 자, 지금 상태로 봐서는 점심시간인데 원래 점심시간에는 매수세가 그렇게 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아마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아, 지금 좀 소강 상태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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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기를 모아야지. 하! 하! 나에게 힘을 줘! 원격! 하! 하! 기안권! 아, 느리다, 느리다. 아, 이래서 그 거래량이 별로 없는 거는 느립니다. 하지만 제가 한 거는 지금 무엇이냐? 금액이 적어요. 금액이 적기 때문에 이런 주도 할 수가 있어요. 아, 또 밀리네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수, 아니야, 지수.
네, 이번 표현이 좀 시장을 주도하고
자, 가라. 자, 밥 먹고 왔는데 아직도 이러고 있습니다. 아, 이래서 탄력성이 좋은 종목을 공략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특히 돈이 없을 때. 돈이 많으면 이런 거 하나 놔두고 나머지는 scalping 치고 그런데 제가 지금 돈이 없어요. 근데 오늘 매매할 게 정말로 없어요. 옵트론텍 이런 거는 지금 완전히 음봉으로 떨어졌죠. 자, 옵트론텍이나 보고 있을게요. 잠깐만요. 아이고, 이게 삼각대가 없으니 셀카봉이라서. 자, 옵트론텍 같은 거 오늘 공략했으면 죽었습니다, 여러분. 수급이 없어요. 정확히 말하면 다 팔아치우죠. 자, 이런 놈, 느리지만 확실한 놈, 이런 놈, 신고가가 앞에 남은 종목을 매매하는 게 정말 좋습니다. 아, 근데 점심시간이라서 이게 탄력이 둔화되는데 금요일장이라서 조심해야 됩니다. 금요일장이라서 밥 먹고 그냥 이대로 끝날 수 있어요. 아, 오늘이 월요일이었으면 이거 그냥 뚫었는데. 아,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 가자! 부족하다. 힘이 딸려, 힘이 딸려. 하지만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잡주의 힘. 이 녀석의 특징은 신고가 딱 찍자마자 바로 내려와요. 그럼 신고가 한번 또 찍어야 되겠죠. 오늘 3일차. 자, 3일차. 아, 자라 독시드 도막사람은 아, 매도. 씨, 움직이지도 않네 이거. 미동도 없어요. 미동의 시네마가 많아요. 씨. 에라이. 아, 드디어 뚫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1230, 12,300원에 팔았습니다. 이걸로 만족합니다. 오늘 매매를 끝내겠습니다. 어예.